안녕하세요. 저는 지리산 산청 중산리에서 어머니랑 식초를 담고 있는 조은새라고 합니다. 저는 그 원래 유튜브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는 거랑 이런 걸 혼자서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저희가 농업기술센터에서 유튜브 일 인 미디어 과정을 어, 교육해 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팔월부터 이제 교육을 어, 받아왔는데요. 그 유튜브 수업을 이제 듣는 동안에 또 다양한 이제 촬영 방법이랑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 뭐 방향성이나 어, 그리고 이제 촬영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영상을 편집하는 것까지 이렇게 제가 굉장히 막연하게 생각했던 걸 또 다 이렇게 알려주시고 굉장히 재밌게 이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앞으로 유튜브를 이제 할 수 있겠다는 그 기대감도 생기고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이제 산청군 직거래 장터가 어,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이제 농민들도 이제 다양한 농식품을 좀 더 수월하고 많은 분들께 또 소개를 하고 어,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있습니다. 아, 그 오늘도 이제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유튜브 수업이 있는 날이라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센터로 출발해 볼까요? 네, 이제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가볼게요. 네, 저희 이제 산청군 농업기술센터는 이제 농민들에게 첨단 농업기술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다양한 마케팅 교육을 이제 가르쳐주는 곳입니다. 어, 이모들 오늘 되게 일찍 오셨네요.
어, 어서 와주세요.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공부, 공부 못하니까 열심히 일찍 해서 공부 좀 열심히 하려고.
<laughs>
은세도 일찍 왔네 오늘.
네, 저도 공부하려고요.
잘하는데 몰라 일찍 오는 그죠?
언제는 공부 잘하잖아.
그래. 우리는 못하는 사람이 일찍 와야지.
우리는 늙어가지고
그래.
<laughs> 두 분도 잘하시잖아요. <laughs>
안 돼.
금방 까먹어본대.
가 생계와 직결될 수밖에 없는데 최근엔 유튜브가 새로운 직거래 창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도 아저씨.
됐어 됐어 가만히 너 그거 자꾸 그러면 부러진다.
안 부러져 난. 얘는 우리 애기라 내가
이십만 원이라 다른 거는 우리 그냥 한번 할 수 있는 거죠.
아이고, 그 고갱이 얼마든지 하지 뭐.
어디 뭐 좋은 거는 필요 없고 누가 물어온다 계속 뭐.
아, 이래 한 많아 아저씨.
이십만 원 저기서 가면 내가 이십만 원 주고 사갈게.
사가시.
안녕하세요. 지리산 농사꾼 백정필입니다. 저는 지리산 끝자락 해발 육백 고지에서 차와 나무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차로는 어, 볶음차, 볶음차는 우리가 그거는 비염이나 기침, 미세먼지에 굉장히 좋고요. 로스팅에서 볶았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구수하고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당뇨하고 변비 그런 쪽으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볶음 도라지 차는 기관지 천식, 기침, 가래에 좋고요. 볶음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 나온 천연벌꿀. 아, 다시 한 번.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인간극장에 나온 지리산 천연벌꿀 지리산 담쟁이 농원입니다.
사대가 함께 산청에서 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믿고 마음껏 줄 수 있는 건강한 천연 벌꿀을 자연에서 얻고 있습니다. 매년 사월 어, 천연
교육을 받고 있는 이제 저희 같이 하시는 멤버분들을 소개할 건데요. 이제 첫 번째로는 봉황농원에서 이제 천연초 등을 이용해서 백이십 년째 사대를 이어오는 조청을 만들고 계시는 박성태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저희 박성태 선생님의 그 천연초를 이용한 조청은 굉장히 맛도 좋고 어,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조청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네, 산청 한방 묵찌뽕을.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개설하는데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그 농업인들이 유튜브 교육을 이렇게 열심히 받으시는데 꼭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브 개설하는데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laughs> 예. 농사부터 시작해 가공품을 만들고 체험 관광까지 이 모든 것이 농촌에 있습니다. 이것들을 모두 소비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채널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습니까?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데 이제 사용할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굉장히 말씀입니다.
네, 산청 농업인들은 전국에서 온라인 마케팅을 가장 잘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오픈하는 유튜브 채널도 잘하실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어, 재밌는 농사 이야기, 좋은 제품 많이 찍어서 잘 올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 저도 한마디 할까요? 아, 산청군 유튜브 채널 대박 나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Wait another night to see you. Gotta satisfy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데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준비가 안 돼갖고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안 나는데. 그냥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다시 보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나가지 안 나가지.
잠깐만.
아니 다시 잠깐만 내가 물어볼게요. 내가
유튜브 수업을 이제 듣는 동안에 이제 계속 어, 선생님 <laughs> 파리가 한 마리 들어와.